대학생 되니까 이게 진짜 너무 좋다.
공신 동아리
공신 동아리 요즘 뭐 하고 있습니까?
이십칠 기 멘토를 새로 뽑고 있죠.
아니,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 자, 여러분 엄청나게 지금 오랜만인데요. <laughs> 형 하는 거 본 적 있잖아. 원래 이렇게 형이 약 팔아요. 처음 보는 것처럼 옆에서 뿜으면 내가 뭐가 되겠어요. 오랜만이죠? 굉장히 오랜만입니다. 오늘 제가 방송한 이 공간에 엄청 대단한 분들이 오셨어요. 제이의 강성태를 뽑는, 이렇게 말해도 되나? 다 나가버릴 것 같은데. 제가 이제 소셜벤처하고 있, 있지 않습니까? 공신닷컴. 원래 뿌리가 뭐냐면 공신 동아리예요. 대학생 교육봉사 동아리 공신 아시죠 다들? 이럴 땐 대답을 좀 하란 말이야. 여러분, 제가 대신 죄송합니다. <laughs> 놀랍게도 대학생입니다. 동아리는 지금 현재 비영리 민간단체로 서울시 인간받아서 굉장히 많은 활동들을 하고 있어요. 제가 하는 활동보다 훨씬 더 의미 있고 정말 중요한 일을 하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들. 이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 공신 엔피오, 이 동아리에서 놀랍게도 신입 공신 멘토를 뽑고 있어요. 제가 사실은 공신 그 동아리 일 기거든요. 완전 화석이죠. 시조새. 뽑고 있는 거는 무려 이십칠 기입니다. 자, 그래서 동아리 선발의 총책임자를 제가 모셨거든요. 게스트로 모신 적이 있어요. 이 자리에. 반응 폭발적이었거든요. 잘생겼다, 애완동물로 삼고 싶다, <laughs> 이런 어떤 반응들이 많았거든요. 제 과 후배이기도 한 어... 이쪽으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딱 봐도 이뻐졌어요. 여자친구 생겼지 이 얘기를 했거든요. 여자친구 생겼답니다. 여러분들 아 진짜 박수. 자, 그때 활약이 엄청났어요. 학생부 종합전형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정말 맛깔나게 해줬단 말이에요. 그때만 해도 공신 동아리 소속은 아니었거든요.
그거 나오고 나서 그 다음에 바로 지원을 해서.
네. 너 약간 표정이 후회하고 있는 표정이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밥 사주시잖아요.
너 누가 보면 내가 때린 줄 알겠다. 아, 긴장할 필요 없어. 여러분들 원래 저희 과 종특이 이렇습니다. 기계과 놈들이 방송이 좀 취약해요. 야, 너 아무 말도 안 할 거냐? 야, 네가 방송에 나가서 얘기하고 싶다며.
그렇죠, 그렇죠.
형이 그냥 혼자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방송에 나가서 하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 모셨는데 떨 필요 없어요. 다만 우리 과 선배님이 이걸 보시고 있다는 것만 기억하면 돼. 서수길 선배님이라고 아프리카티비 그 사장님이시거든요. <laughs> 야, 이거 봐. 지금 성태형이 진짜 때린 거 아니냐고 이런 말 올라오고 있잖아. 나 나중에 인터넷 게시판에 강성태 후배 때리고 다닌다고 올라옵니다. 그거 아니라는 거 여러분들 믿어주시고요. 자기소개를 그냥 간단하게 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서울대학교 기계항공공학부 박성준이라고 합니다. 이십오 기 멘토로 이제 들어왔고, 그러고 이제 활동하고 있죠.
성준아, 왜 출연하겠다고 한 거야? <laughs> 대체 왜 공신에 지원해야 되는 거죠?
공신 이제 비전이 있잖아요. 그
확실한 어떤 꿈과 비전을 가지고 있는 그런 동아리라는 거. 그럼 주로 어떤 활동을 하는지는 성준이 너 좀 빠져있고. <laughs> 자, 오늘 네. 얼마나 많이 맞았으면 이렇게 부담을 느낄까.
많이 맞아가지고.
제가 이러면은 이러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저는 공신 이십육 기 중앙대학교 경제학과 김동우라고 합니다.
아, 니들 완전 짰지 지금. 성태형을 매기자 이러고 지금 온 것 같아. 지금 막 덜덜 떨면서 방금 전까지는 신나게 나랑 얘기하다가, 야 잠깐만 이거 갖고 와봐. 지금 내가 이런 걸로 때리고 다닌 줄 알잖아. 빠따 치고 다닌 줄 안단 말이에요. 성태형이랑 그냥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나를 보니까 더 긴장이 되니? 어, 우리가 활동하는 거를 설명을 그래도 해줘야 됩니다. 가장 많이 하는 활동이 뭐죠?
멘토링 연합봉사 동아리잖아요.
네네. 예.
매주 배정받은 복지센터 그 교류를 맺고 있는 고등학교 혹은 중학교와 그 센터에 매주 가서 네.
<laughs> 야 동우야, 너 근데 일부러 목소리 까는 거야? 크게 말을 해야지.
빈부와 지역에 상관없이 네.
그거 아까 했잖아.
아, 말했어요?
나한테 맞은 적 없잖아.
아,
뭐 공부도 알려주고 고민 있으면 그거에 대한 상담도 이렇게 해주고 그런 어떤 활동이 지금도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는 거잖아요.
네, 물론 네.
여기까지는 굉장히 멋있었어요. 성준이보다 삼십칠 점 오 배 잘했어.
아, 성준아.
<laughs> 이게 다가 아니에요. 하는 활동들이 여러 가지가 있거든요. 동우가 설명할래? 아니면 또 다른 분께서 설명을? 아, 동우가 네, 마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너 지금 괜히 왔다 이 생각했지. 엔터링. 엔터링 뭐야?
엔터링이라는 거는 비정기적인 활동이에요.
네.
공만 그리고 공각거리라는 이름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공만이라는 거는 서울에 오실 수 있는 멘티분들을 모집을 하는 건데,
네. 그거는 아마 여러분들 아실 거예요. 영상에서도 공신과의 만남 행사 한다고.
네.
대박인 거예요. 여러분들 정말 대학생이 된 것처럼. 동우야 너 너무 티난다. 다음부터는 써서 와. 공각걸도 제가 알죠.
공각걸은 그 지방에 있는 고등학교에
네. 너무 딱딱딱 소리가 <laughs> 미친 듯이 들려서 라이브 방송하면서 이랬던 적이 단 한 번도 없거든요.
아, 진
<laughs> 난장판입니다. 멘토 여러분들이 칠판에다가 이 말 하란 말이야. 야 이마 이 말 빼뜨리면은 너 여기 왜 왔어? 저기다가 가득 채워놨어요. 안 보이면 잠깐 일어나서 읽어. 공각걸 그거는 공만과 뭐가 다릅니까?
어, 네.
이건 혹시 공신 직접 찾아가는 거 아닙니까?
어, 맞습니다.
맞답니다, 여러분.
네.
네가 여기서 설명을 해줘야 되는데 내가 지금 설명을. 어쨌건 정기적인 활동과 비정기적인 활동이 있다. 자, 다음 간단하게 자기소개 해줄 수 있겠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화여자대학교 의류학과에 재학 중인 용산지부에서 멘토링을 이 학기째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보험 좀 배워라. 어? 야, 의류학과 재학 중이시니까 저의 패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계신지.
좀 눈에 잘 띄는 <laughs> 그런 패션.
한마디로 관종이란 소리죠. 제가 만약에 이런 옷차림으로 학교를 다닌다.
네, 들은 걸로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본격적으로 어떤 이야기를 하면 좋을까요?
공각거리라는 활동이 있잖아요.
예, 예.
지방에 있는 고등학교에 찾아가서 공신 멘토들이 직접 강연을 하는 건데 확정된 학교가 아직 없어요.
오, 진짜요?
그래서 혹시 원하는 지방에 있는 학교가 있으면 신청을 하시면 확률이 높으니까 혹시 희망하시는 분들은 지원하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예. 보고 좀 배워라.
동아리 쪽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준비해놨습니다.
신입기수 모집 홍보인데 오늘 오만 걸 다 하고 있네요. <laughs> 명찰 거꾸로 달았다. <laughs> 혹시 연애도 많이 하나요?
생각보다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잘 모르시는군요. 비공개적인 커플이 한 열 배는 됩니다. <laughs> 더 혹시 얘기해주고 싶은 이야기 있어요?
만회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세요.
네.
만회하고 싶대요.
하고 싶은...
또 왔습니다.
아, 자, 그냥 가면 안 되지. 아니, 왜 이렇게 긴장을 하는 거예요?
오, 네.
오랜만에 와서.
카메라 앞에 서니까 하고 싶은 공부가 있고 별로 하기 싫은 공부가 있어요.
공부 재밌냐?
시험을 위한 공부는 당연히 재미가 없죠. 근데
너 그러면 지금 니들 하는 공부 재미없는 공부야 이 얘기 하려고 지금 나온 거예요?
<laughs> 아니요, 아니요.
대학생 되니까 이게 진짜 너무 좋다. 뭡니까?
공부 말고요. 다른 경험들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아요.
여자친구 얘기하려고. 지금 어떤 활동하고 있어요?
저는 지금 커피 동아리를
그래서 아까 저 캔커피를 그냥 드링킹했구나. <laughs> 원샷을 하던데 거의. 캔커피 그렇게 빨리 마시는 건 오랜만에 봤어요.
여자친구를 그 동아리에서 만났어요.
맙소사! 이 나쁜 놈! 여러분들 이런 활동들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공부할 때는 또 열심히 해야죠. 또 뭐가 좋았어요?
네.
공신 동아리, 공신 동아리.
아, 공신 동아리를 할 수 있...
아, 이게 공신 동아리 요즘 뭐 하고 있습니까?
아직 네.
이십칠 기 선배.
아, 예, 네. 이십칠 기 멘토를 새로 뽑고 있죠.
아니, 그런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그쵸.
나중에 또 후배들 위해서 조언 해주러 또 올 거죠?
성태형이 워낙 바빠서.
그걸 또 왜 내 탓을 해? 네.
저는 항상 출연될 준비가 되어 있는데.
준비가 되어 있는데 오늘 이 지경이냐? <laughs> 나중에 또 시간이 되면은 같이 재밌게 방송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또 멘토링 방송에서 만나도록 해요. 안녕. 네.